네. 오늘은 교회는 무엇을 위해 존재하는가 중요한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대를 포스트 모던 시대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 가지 특징이 있겠지만 절대적인 기준들이 사라지고 있는 시대를 포스트 모던 시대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보통 시대를 구분할 때 천구백 년대에 태어나신 분들을 모더니즘 시대의 사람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법이 있지만 비교적 법을 잘 지키고요. 또한 법이 없어도 어느 정도의 전통적인 규칙과 질서와 윤리관들을 잘 지켜가는 분들입니다. 특별히 가르치지 않아도 지켜야 할 것들을 잘 구분하고 또한 공동체를 위해서 도덕적인 면이 강조되고 그것을 중요한 가치로 그렇게 삼습니다. 자신을 희생하면서 가정과 공동체를 위해서 헌신하는 분들이 이 모더니즘 시대에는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은 포스트 모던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크게 구분할 때에는 이천 년대에 태어난 자녀들, 여러분 그 자녀들이 이제 성인이 되었고 이제 계속해서 이천 년대에 태어난 이제 자녀들이 이 사회와 세계를 이끌어 가게 될 것입니다. 더불어서 제사 차 산업혁명과 더불어 이 사회가 본격적으로 크게 발전할 그 시기가 바로 포스트 모던의 그 시기입니다. 히브리 대학의 역사학자인 유발 하라리, 그가 세계적으로 메가 히트한 책 사피엔스와 호모 데우스라는 책이 있는데 그 책을 보면은 인류의 과거와 현재를 통해서 미래를 세밀하게 예측하게 됩니다. 산업혁명 시대, 이 포스트 모던 시대에는 인간이 굉장히 오랫동안 살 수 있는 그런 의학적인 발전이 있고요. 또한 우리의 모든 일상적인 생활들이 과학과 연기해, 연계되어서 극도로 편리해지고 극도로 풍성해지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이다. 또한 사람들이 누릴 수 있는 문화적인 역량도 매우 클 것이다. 그렇게 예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문제는 그렇게 사회는 발전할 것이 분명합니다. 우리의 생각보다 훨씬 더 크게 빠르게 발전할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사 차 혁명 시대에 교회의 역할은 무엇이고 믿음의 자리, 신앙의 자리는 어디에 있을까라고 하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미래학자들은요, 그렇게 세상이 발전하게 되면 종교는 지금 같은 큰 역할을 사람들의 삶에서 차지하지 못할 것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다만 착하게 사십시오 이렇게 가르치는 윤리적인 가르침을 전하는 것으로 교회는 전락할 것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또한 불안한 현대인들에게 마음의 평안만을 줄 수 있는 그곳이 바로 교회가 될 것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사람들이 신에게 간구하던 것, 구하던 것, 고쳐달라고 회복시켜달라고 말했던 거의 대부분의 것들은 사 차 산업혁명 시대가 되면 인간들의 과학의 발전을 통해서 대부분 다 이루어질 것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더 이상 구할 것이, 신에게 바랄 것들이 점점 사라지게 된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저는 이런 시점에, 점점 그렇게 빨리 변해가는 시점에 종교의 역할이 무엇이고 교회의 진정한 역할이 무엇인가? 무신론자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고요. 교회를 떠나는 사람들도 많아지고 있고 신앙생활에 회의를 갖는 사람들도 많아지고 있는 이 시대에, 그렇다면 교회가 진정으로 놓치지 말아야 되며 힘을 써야 하며 가장 중요하게 여겨야 되는 것이 무엇인지를 오늘 민수기 말씀을 통해서 두 가지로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첫째, 오늘 말씀에 의하면 도피성의 말씀이 나오는데요. 도피성은 하나님께서 다스리심에 대한 상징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민수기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민수기는요, 아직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말씀입니다. 민수기, 이 제목 자체가 백성들의 숫자를 세는 성경, 이것이 민수기입니다. 모세는 약속의 땅 가나안 거의 목전에 다 가서 백성들의 수를 셉니다. 왜 숫자를 셀까요? 여러분, 모세가 애굽에서 탈출한 지 얼마 안 돼서 이스라엘의 인구를 조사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는요, 이제 나온 사람들을 정리정돈하면서 얼마가 나왔고, 그리고 광야에서 앞으로 싸울 전쟁들을 대비하기 위해서 인구 조사를 했는데, 이제 지금은 광야 사십 년의 생활이 거의 끝나갑니다. 이제 가나안 땅에 거의 다 왔습니다. 그때 민수기에서 인구 조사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요, 약속의 땅에 들어갈 사람들이 누구인가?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땅에 지금 들어갈 사람들이 어떻게 준비되어 있는가? 그동안 하나님께서 우리의 지파들과 가문들을 어떻게 이루셨는가라고 하는 것을 조사하는 그런 시간입니다. 사십 년을 총 돌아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 민족 가운데, 우리 지파 가운데, 우리 가문 가운데 어떠한 것을 주셨는가, 그것을 조사하게 됩니다. 민수기 일 장에 보면 가나안 땅을 앞두고 이스라엘의 인구 조사를 하게 되었는데요. 이십 세 이상의 남자 장정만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숫자에서 레위 지파는 빠져 있습니다. 여러분, 당시에 사람들이 자녀를 얼마나 많이 낳았겠습니까? 그래서 인구를 적게 봐도 한 이백오십만, 많게 보면은 사백만 명 이상의 인구가 가나안 땅 들어가기 전에 그렇게 놓여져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인구가 이렇게 많아졌습니다. 인구가 이렇게 많아졌으면 좋은 것일까요?
사실은 좋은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이 성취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들이 없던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십니다. 그가 아들이 없을 때, 낳지 못했을 때 이삭을 주시면서 네가 믿음으로 받으면 이 아들을 통해서 바다의 모래처럼 하늘의 별처럼 너희의 자녀들이 자손들이 빛날 것이다, 많아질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그것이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기 전에 인구를 숫자를 세어보니까 출발할 때보다 몇 배로 더 불어 있게 됩니다. 여러분, 그들의 삶에 역경이 있었습니다. 고난이 있었고 광야에서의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습니다. 그러고 보도 그래도 돌아오고 보니 사십 년 가까이 지나고 보니 하나님이 그들을 여기까지 인도하셨고 아브라함에게 주신 그 언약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많이 일구어 가신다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그리고 모세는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은 어떻게 땅을 열두 지파가 나눌 것인지에 대해서 민수기서에서 미리 선포하고 있습니다. 각 지파가 생업으로 삼고 그리고 공동체를 일구어 살 땅들을 미리미리 지정하게 됩니다. 여러분, 땅은 매우 중요합니다. 땅은 생명을 상징합니다. 하나님께서 땅에게 축복을 주셔야 물이 풍성해지고 기름진 땅에서 가축들을 키우고 농작물을 경작할 수 있습니다. 또한 좋은 땅을 얻는 것은 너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집을 짓고 자녀들을 양육합니다. 어제는 이곳과 내일은 저곳, 내일 모레는 다른 곳에서 초막을 짓고 유목민처럼 살아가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는 한 터에서 정착을 하고 가정을 이루고 사회를 이루고 국가를 이루어 나가야 하는 것이 바로 땅입니다. 모세는 민수기서 말씀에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받을 그 땅들을 미리 분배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세가 이렇게 땅을 분배할 때 얼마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뻤을까요? 여러분, 예를 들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땅을 미리 분배합니다. 저 창릉에 신도시 짓고 있는데 어느 장로님 이만큼 가지십시오. 그렇죠? 어느 집사님 이만큼 드리겠습니다. 얼마나 기쁘세요? 기쁘십니까? 예. 진짜로 받는다면 기쁘시겠죠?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요, 저 요단강 넘어 보이고 있는 그 가나안 땅을 모세가 직접 가기 전에 그 땅을 분배해서 나눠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마음이 너무 흥분되고 너무 기쁩니다. 이제는 드디어 정착을 해서 내 땅에서 우리 민족이, 우리 가정이 풍성하게 살아갈 수 있는 소망이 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쁨으로 충만해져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남의 이야기라고 이렇게 감정이 메말라 있으면 안 됩니다. 그렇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얼마나 기쁘고 얼마나 들떠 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땅도 하나님 나라에 예비되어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오늘 말씀은 그 중에서 레위 지파에게 분배하는 땅에 대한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레위 지파에게 땅을 분배하는데 레위 지파에게 분배하는 땅은 두 가지의 특징이 있습니다. 첫째로 레위 지파의 땅은요, 각 지파가 받은 땅 가운데에 따로 레위인을 위한 땅을 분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를 들어서요, 루벤 지파에게는 경상남도, 또 베냐민 지파에게는 강원도, 이렇게 분배를 하는 것인데 그 가운데마다 가운데마다 레위 지파의 땅을 그 안에 넣는다는 것이에요. 레위 지파 사람들은요, 우리식으로 말하면은 제주도에도 있고 충청도에도 있고 강원도에도 있고 함경도에도 있고 이렇게 모든 지파들 사이사이마다 레위 지파의 땅을 그 안에 넣어 놓았습니다. 여러분, 왜 이렇게 했을까요? 그것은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광야 사십 년 동안 성막을 중심으로 초막을 짓고 살았습니다. 성막이 움직이면 모든 초막을 걷고 같이 따라갑니다. 구름기둥과 불기둥이 멈추면 그 자리에 성막을 짓고 그리고 그 자리에 초막을 짓게 됩니다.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은 예배 공동체였고 신앙 공동체였어요. 항상 성막을 중심으로 살아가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이제 그 약속의 땅에 들어가도 각각의 흩어져서 자기의 정착된 땅에 살아가지만 그 안에 그 사이사이의 중앙에 레위인들을 두고 신앙의 지도를 받으라는 것입니다. 가정을 일구고 농사를 짓고 도시를 만들고 공부를 하고 정착 생활을 하지만 그 안에서도 신앙적인 지도를 받으면서 예배 공동체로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사람들을 불렀다는 것을 잊지 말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떠돌아 다닐 때에는 할 일이 별로 없지만 정착 생활을 하게 되면 사회를 만들어야 되고 또한 시스템을 만들어야 되고 할 일이 많고 분주해집니다. 그 안에서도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예배 공동체라는 사실을 잊지 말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오늘 말씀에 레위인에게 주신 땅을 보면은요, 도피성을 지정합니다. 그리고 그 땅을, 도피성을 레위인들이 관할하게 합니다. 오늘 말씀 육 절에 보면은요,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도피성 여섯 개를 세우게 하는데 그것을 레위인들이 관할하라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도피성이 무엇일까요? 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은 다시 한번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십일 절에 보면은요, 앞으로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가정을 이루고 사회를 이루고 민족을 이루고 도시를 이루고 살아가다 보면 여러 가지 일들이 많아질 것이다. 그런데 그 가운데서 악한 의도를 가지고 죄를 짓거나 다른 사람을 해치는 사람도 있겠지만 어쩔 수 없이 실수나 사고 때문에 다른 사람을 해치거나 죽이는 일이 발생하게 될 것이다. 그때 도피성이라고 하는 지역을 따로 구분해서 그렇게 죄를 지은 사람이 그 도피성 안으로 피하면 그 도피성의 장로들은 그를 죽이지 말고 다른 사람이 보복하도록 그를 그냥 두지 말고 그를 구원해주고 그에게 정당한 심판을, 재판을 받을 수 있도록 보호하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도피성에 들어간 사람들은요, 그 당대 대제사장이 죽게 되면 그동안의 모든 죄가 사해지고 다시 집으로 돌아가서 자유함을 얻게 됩니다. 레위인들에게 주신 땅 가운데 있는 도피성, 두 가지 포인트가 있는데요. 첫째는 아무리 중한 죄를 지어도 사람을 죽이는 죄를 범하게 돼도 도피성에 들어가면 살 수 있다, 이것이고요. 당대 대제사장이 죽으면 자유함을 얻어서 다시 집으로 돌아갈 수 있다, 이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어떤 의미냐면요, 후에 예수님께서, 우리의 대제사장 되신 예수님께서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자유케 하심을 이 도피성을 통해서 상징하고 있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이 포스트 모던 시대에 우리가 다시 한번 도피성을 통해서 교회를 바라볼 수 있는 두 번째 말씀은, 도피성은 하나님의 구원하심이 나타나는 그 뜻이 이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왜 도피성을 만들었을까요? 여러분, 이런 제도가 당시에 주위 나라에 있었을까요? 당시의 민족들에게는요, 이런 제도가 없었습니다. 모세가 광야 생활 중에 하나님이 주신 율법을 발표했는데 그 율법 가운데에는 주변에 있는 민족들과 유사한 법칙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여러분, 예를 들면은요, 우리가 알고 있는 바벨론의 함무라비 법전에 보면 거기에 모세의 율법과 유사한 것들이 있습니다. 특히 보상과 보복에 관한 것입니다. 눈에는 눈, 이에는 이로 갚아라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피해를 입었으면 똑같이 갚아라. 이것이 당시의 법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재산의 피해를 입혔으면 그것이 일부러 그랬든지 그것을 실수로 그랬든지 모르고 그랬든지 그것을 보상하라. 여러분, 그것이 당시의 사람들에게는 너무나 당연한 모습이에요. 잘못을 했으면 벌을 받아라. 똑같이 벌을 받아라. 그것이 당시에 있는 민족들에게 행하던 중요한 그러한 법칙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그 주변에 수많은 민족들이 살고 있을 것이다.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준 땅, 그 땅에서 너희가 땅을 분배할 때 도피성을 만들어.
이것은 전에도 없었던 제도이지만 주변 나라에도 없는 제, 제도이지만 너희는 그 땅을 도피성으로 지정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당시의 주변 민족들과요, 가나안에 있는 주변 나라들은 이스라엘을 계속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 민족이 어떻게 애굽에서 나왔는지, 어떻게 홍해를 건넜는지, 어떻게 강한 아말렉을 이겼는지, 어떻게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고 이 가나안 목전까지 왔는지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그 이스라엘을 도와주고 있는 신인 하나님, 그 신이 어떤 신이길래, 얼마나 위대하길래, 얼마나 능력이 있길래 사백 년이나 저 애굽에서 노예 생활하던 저들을 이끌어내어서 여기까지 인도했는가, 그 신, 바로 하나님에 대해서 주변 나라들이 너무나 많은 관심이 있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도피성을 제정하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도피성을 하나님이 직접 제정하신 이유는요, 크게 두 가지의 의미가 있습니다. 첫째는 이 도피성은 하나님이 직접 선포하신 은혜의 선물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구나 실수할 수 있습니다. 누구나 죄를 지을 수 있습니다. 누구나 죄인이고 살인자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죄를 지으면 죄값을 치러야 합니다. 그것이 당시의 습관이었고 당시에 합당한 것이었습니다. 모든 민족들도 그렇게 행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그러한 사람들에게도 용서받을 기회와 사함받을 수 있는 기회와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과 그 모든 나라들 가운데 이런 법이 없었습니다. 잘못을 하면 벌을 받아야 되는데 하나님은 그들에게 벌받지 않고 용서받을 수 있는 그 기간과 땅을 제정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너희가 약속의 땅에 들어가면, 내가 언약한 땅에 들어가면 그곳에서는 내가 선포한 은혜의 법으로 살 것이다. 세상의 법이 아니라, 다른 민족과 같은 법이 아니라 내가 선포한 법으로 너희는 살 것이다. 너희가 연약하여 죄를 범하겠지만 도피성에 피하면 너희가 살 것이다. 대제사장이 죽으면 너희는 자유함을 얻어 다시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을 것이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이 도피성을 율법으로 직접 제정하신 것입니다. 만약에 여러분, 제정하지 않고 알아서 그렇게 해라, 내 뜻은 이러한데 난 이런 걸 바라는데 너희가 내 뜻을 알고 이렇게 좋게 좋게 서로 용서하면서 살면 좋겠다, 하나님이 이렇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용서와 은혜에 대해서는 법으로 지정하신 거예요. 내가 동의하지 못해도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이해하지 못해도 용서하지 못해도 하나님이 정하신 율법이기 때문에 우리는 지켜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용서하기 어렵지 않습니까? 다른 사람이 나에게 피해를 주면은 똑같이 갚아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그것을 법으로 정해놓으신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동의하지 못해도 내 마음이 여전히 힘들어도 하나님은 용서와 구원과 은혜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법칙으로 제정하셨다. 이것이 당시에 있는 나라들과 민족들과 전혀 다른 하나님의 법칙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이 도피성을 만드신 이유는요, 모든 이방 민족들에게 거룩한 믿음의 공동체가 어떻게 살아가는가를 하나님이 보이시기 위해서 도피성을 만드셨습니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방 민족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가나안에 들어오면 그들이 어떻게 살아가고 과연 그들의 신이 누구길래 그들을 인도하는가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은 예배 공동체입니다. 그들이 있는 땅 가운데 레위인을 들어서 함께 예배하게 합니다. 삶 가운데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도피성을 만듭니다. 죄인도 용서받고 죄인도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을 그들의 신인 하나님께서 직접 선포하신 것입니다. 이방인들이 이 사실을 보게 되면, 알게 되면 그들은 놀랍니다. 잘못을 지으면 죄를 받아야 되고 그에 합당한 결과를 받아야 하는데 이스라엘의 신, 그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길래 죄를 지은 죄인을 살려준단 말인가, 무조건 용서한단 말인가, 그것입니다. 이방인들은요, 당시에 가나안에 있는 다른 민족들은 예배 공동체, 거룩한 공동체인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살아가는 모습을 보고 놀랄 수밖에 없습니다. 자신들의 삶과 확연하게 다른 죄를 다루는 모습, 잘못을 다루는 모습을 보고 이방 사람들은 놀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방 신들은 그렇게 가르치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께서 도피성을 세우신 목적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른 민족들과 다르게 살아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유이고 부르신 이유이며 구별하신 이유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살지만 가나안 땅에 있는 다른 민족들과 다르게 살아라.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포스트 모던 시대라고 말을 하고 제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무신론자들이 많아지고 교회를 떠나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신앙의 역할을 축소시키는 사람들이 많아집니다. 그러한 시대에 교회의 역할은 무엇일까요? 교회의 핵심은 무엇이고 교회는 무엇을 위해서 존재해야 하는가? 바로 오늘 도피성, 도피성의 의미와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삶이 분주하지만 바쁘지만 우리는 예배 공동체로 하나님이 부른 주의 백성들입니다. 거룩한 공동체로 이 세상 사람들과 다르게 살라고 하나님이 부른 사람들입니다. 도피성은 교회를 상징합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제정하신 예배 공동체입니다. 우리의 삶의 중심이 하나님께 예배하는 중심이 되어야 합니다. 교회는 죄인들이 피하는 곳입니다. 죄인들에게 정죄가 아닌 은혜와 용서가 베풀어지는 것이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교회는 세상의 법과 판단으로 유지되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는 하나님이 세우신 법으로 유지되는 것입니다. 죄인을 구원하고 죄인을 회복시키고 죄인에게 용서와 은혜를 주는 것, 그것이 교회이고 그것이 교회의 사명이고 그것이 교회와 세상이 다른 점입니다. 바라기는 우리를 통해서 이러한 은혜와 능력이 우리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에게 이 땅에 선포되는 능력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